안녕하십니까, 진프로입니다. 자, 오랜만에 집에서 또 찍죠? 자, 뒤에 시계 보이죠? 또 지금 나갑니다.
개판이네, 그냥. 못 치워, 이씨. 아저씨 좀 일어나요. 에? 아, 진짜.
남부순환도로입니다. 여기는 토요일이라고 뻥뻥 뚫리지 않습니다. 토요일 아침이지만 차가 많아요. 평일은 더 죽어나겠죠?
전에 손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진프로님이 혼자 편집하세요? 예, 혼자 합니다. 어제도 혼자 밥 먹고, 혼자 찍고, 혼자 편집하고, 나이스! 아니, 만약에 편집자가 있다 그러면 편집을 이따구로 하는데 그 사람 먹고 살겠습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저 퀄리티로 그냥 쭉 가겠습니다.
어이가 없네.
그리고 또 촬영은 어떤 카메라로 하시는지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제 핸드폰이랑 액션캠 하나로만 합니다. 액션캠은 뭘로 쓰는지 궁금하시면 제 이전 영상이 있어요. 그거 보시면 아, 액션캠 이거 쓰시는구나 알 겁니다. 자, 혼자 영상 촬영하는 사람들은 4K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4K 화질로 꼭 촬영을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혼자서 각을 많이 잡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멀리서 4K 화질로 찍는 거예요. 찍고 나중에 편집할 때 뭐 줌 할 거 있으면 줌을 하고 그래도 화질이 안 깨져요. 4K로 찍었기 때문에. 그래서 액션캠도 4K 화질이 지원되는 걸로 그렇게 구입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누가 물어보셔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게 별 중요한 건 아니지만. 오늘은 볼보 S80이라는 차량을 에바크리닝 하러 가는데 관악구로 갑니다. 좀 생소하죠? S80. 구조도 많이 틀려요. 볼보가 스웨덴 차거든요. 그래서 일반 독일 차랑 조금 다른 면이 있어요. 볼보 S80은 어떻게 에바크리닝을 하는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관악구로 갑니다. 오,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래. 가보자. 이 동네 사시는 분들은 좋겠어요. 아, 매일 등산을 할 수 있어서 참 좋아 보여요. 뭐 살기만 해도 다이어트가 될 것 같은 뭐 그런 느낌? 아이고 죽겠다.
여기 공영주차장인데 자리가 빈 곳이 많죠? 저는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본인들도 여기까지 오기 싫은 거야. 왜냐면 여기 올라왔다가 차를 주차해 놓고 이제 내려가야 되잖아요. 내려갔다 다시 걸어 올라가야 돼. 지금 토요일 오전인데 이렇게 자리가 많다는 거는 희한하죠?
서울에서 상상도 못할 일이죠.
무서워, 내리막 진짜. 어우.
매일 평지에다 주차하고 평지로 다니시는 분들은 야, 이런 데 오면 되게 무서울 것 같네요. 적응이 안 돼.
미림, 여자, 정보, 과학, 고등학교. 아, 그냥 한글로 써놓지.
자, 볼보 S80 차량이 지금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가 필터 뚜껑이에요. 이게 필터 뚜껑인데 여기 퓨즈 박스가 가리고 있어서 얘가 쉽게 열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퓨즈 박스를 탈거하는 거예요. 탈거는 뭐 간단합니다. 또 밑에 보면, 여기 밑에 보면 이렇게 걸쇠에 걸려 있어요. 여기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가 걸려 있어요.
자, 저는 이 오리바를 사용할 거고요. 이거는 이제 뭐 케이블 타이 이런 거 빼는 그런 도구인데, 요거를 요렇게 안으로 넣고 위를 먼저, 위가 빠졌어요. 위가 빠지고 밑에가 빠지고, 이 상황에서 얘를 올리면 이렇게 툭 떨어져요. 자, 저는 그냥 퓨즈 박스 위에 잭을 하나 빼버렸어요. 파란 잭 보이시죠? 파란 거. 여기에 꽂혀 있는 건데 이거 빼버렸어요. 잘 보이게 하려고. 자, 빼면, 뭐 빼고 하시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안 빼도 상관은 없는데, 빼면 이제 보이죠? 안에 요 커버를 뺍니다. 그냥 잡아당기면 빠집니다. 그럼 필터가 나오죠. 이렇게 필터가 구겨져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뺍니다. 이 차는 필터 갈기가 진짜 어렵겠죠? 자, 필터를 뺀 곳으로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로 evaporator가 보이죠? 이렇게 세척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처음 하시는 분은 조금 어려워요. 저 작은 공간에 이렇게 큰 필터가 들어있다 보니까 빼는 것도 그렇지만 나중에 넣기도 어렵겠죠? 그런 거 한 두세 번은 해봐야 느낌이 날 겁니다. 자, 에바크리닝 해보겠습니다. 자, 내시경으로 evaporator를 찾고, 근데 요 왼쪽 위에 보면 히터 저항이 보이죠? 이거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냥 물 뿌려도 됩니다. 대신에 작업 끝날 때 에어로 충분히 말려주고 그렇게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고장나는 거 아니니까.
자, 조립은 반대로 하시면 되고요. 필터 끼우기가 조금 어려울 텐데 이것도 해보면 무슨 느낌인지 아실 겁니다. 그거는 뭐 작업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필터 끼우는 거는. 자, 아무 냄새 안 납니다. 처음에 손님이 똥냄새 난다 그랬어요. 에어컨에서. 제가 그 얘기 듣고 안 맡아봤어요. <laughs> 맡아보기 싫어서 저도. 일단 뭐 작업 후에 아무 냄새 안 나니까 된 거죠. 자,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세요.